아까 요건 여기 있는 거는 십사 케이 다 확인했고요. 요쪽 것만 너무 작아서 약으로 확인하는데, 어, 녹아서 없어지면 금이 아니고요. 그대로 있으면 금입니다. 이렇게 십사 금이고요. 뭐 귀걸이 이것도 금 맞고요. 또 맞고요. 이것도 맞고요. 이게 살짝 빨개져서 봤더니 이거 십 케이예요. 얘는 얘도 십 케이 같고요. 얘도 십 케이. 이건 십사 케이 끝에 써 있었고요. 얘도 십 케이. 십 케이고요. 층에 다 써있어요. 아주 작게.
아.
얘도 빨갛게 변하는 게 십 케이네요. 이렇게 십 케이. 아, 얘랑 요거랑 세트인가 봐요. 아닌가?
세트가 다른 게 있는데 안 갖고 왔나?
아, 그런가? 아무튼 조금 십 케이 같습니다.
네.
이렇게는 십 케이고요.
네.
이렇게는 십사 케이입니다.
네.
십사, 십 케이. 알 좀 빼겠습니다. 뺄 수 있는 건
네. 이게 너무 쉽게 아니구나.
어머님이 주신 거 왜 십팔 케이예요?
어, 맞아요?
네네.
나머지는 다 십사 케이 맞을 것 같아요.
네, 십사 케이, 십 케이. 진주 좀 뜰게요. 일단 여기 십팔 케이 얘부터 볼게요. 여기 주, 뒤에 중량 보시면 영 점 이사 돈, 영 점 이사 돈 보시면 이 점 삼이 돈, 십 케이 영 점 오육 돈, 팔십육만 칠천오백팔십 원입니다.
아, 이게 생각보다 많이 오나 보다.
네, 아, 제가 많이 쳐드렸어요.
어.
팔십, 팔십칠만 원 드릴 수 있어요. 팔십칠만 원.
집에 있는 거 더 털어서 와서 그냥. 더 갖고 올 걸.
예, 매입이라고, 그리고 보니까 이건 브랜드더라고요.
근데 이거 비, 이거 비싸게 주고 샀어.
음. 그래서 팔십칠만 원 일단 현금 드릴게요.
네. 오, 괜찮은데?
팔십오만 원입니다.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오. 예.
어, 너가 한 번 더 써봐. 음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이만 원, 팔십칠만 원. 이렇게 드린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